농장형 SNG를 기반으로 하는 게임이고요.
예, 예.
그리고 다른 SNG랑 좀 다른 점이 이런 저희가 펫이라는 요소를 좀 강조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펫들과 유저가 교감할 수 있는 좀 감성적인 SNG 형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번 올해 초에 제가 PD님 인터뷰 했었거든요.
네. 네.
근데 뭐 그때 버전이랑 뭐 차이점이 있다면 또 어떤 점이 차이가 나는지 알 수 있을까요?
네. 저희가 일단 우선 이 배경 그래픽 쪽과 그 펫 그래픽 쪽을 지금 대대적으로 수정을 하고 있고요.
예. 예.
그리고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가 필요한 컨텐츠들이 되게 많이 보강이 되고 있거든요. 뭐, 펫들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낚시라든가 아니면 뭐, 네, 그런 등등의, 네, 펫을 사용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많이 추가하고 있습니다.
예. 예, 예. 뭐 대표적인 컨텐츠 좀 플레이 가능할까요?
어, 지금은 좀, 네,
<laughs> 아, 예. 간단하게 소개해 줄 수 있는 전부 다 끝난 겁니까, 소개가?
네.